871번 보겠습니다. 함수 fx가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2를 갖는다고 합니다. 그때 fx의 극대값을 구하는 과정을 다음 단계로 서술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1단계부터 볼게요. 자, 1단계에서는 x는 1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2를 갖는다. 이 조건을 이용해서 상수 ab 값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장은 두 개의 정보를 주는 거예요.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을 갖는다 했으니까 f'-1은 0이 된다. 자, 얘를 이용하라는 거고요. 그리고 극소값도 어쨌든 함수값이죠. 그러니까 f-1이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요 두 개씩 이용하면 여기 지금 미지수가 두 개니까 연립방정식 풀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해서 연립방정식까지 풀면 a는 마이너스 2, b는 12라는 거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단계 fx의 증가와 감소를 나타내는 표를 구하라. 자, ab 값 나왔으니까 fx가 결정된 거죠. fx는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12x 플러스 5예요. 자, 그럼 미분해볼게요. f'x는 마이너스 6으로 묶으면 인수분해까지 할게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자, 증가와 감소를 나타내는 표를 구하라고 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랑 2를 기준으로 자, x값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f'x는 자, 여기서 각각이 0이고 여기서 부호만 조사하면 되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래서 fx는 여기서 극소를 가지는 거예요. 네, 감소하다가 f-1 값 구하면 되죠. f-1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어야 되죠. 그럼 얼마인가요? 2, 그 다음에 플러스 3, 5 더하기 10, 마이너스 10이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서 증가, 그 다음 2일 때는 또 여기다 2 넣어보죠. 그럼 마이너스 16 더하기 12, 마이너스 4 더하기 24, 25가 되네요. 여기 25, 그 다음에 여기는 감소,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표는 이렇게까지 작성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 3단계 함수 fx의 극대값을 구하랬죠. 여기서 구해놨죠. 극대값은 어디서 극대를 갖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여기서 극대를 가진 거죠. 그 극대값은 25가 되겠죠. 따라서 3번의 정답은 25가 되겠습니다.